이제 TV에서 나오는 건, TV에서 나오는 거는 이렇게 꼭지가, 없고 여기 넓은 거 말고 좁고 이 무늬가 이렇게 설명하기 밑으로 여기까지 쫙 내린 게 맛있다는 거야.
예? 예. 예.
그 TV에서 나오죠.
근데 테레비 그거 못 믿겠던데요.
그러죠. 근데 못 믿어요. 농사 짓는 사람들은 지금은 옛날에 지금은 다 농사를 잘 돼요. 자, 여기서 골라주는 사람들이 전문가 골라주는 게 맛있어요. 모든 거.
경력 한 몇 년 되셨어요?
저는 이 생물을 한 지 한 40년 넘었어요.
40년. 그러면 딱 봐도 아시잖아요.
네, 봐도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 설명하는 거 어느 거 맛있냐 하면은. 우리가 봐도 알아요. 이건 다 잘 된 수박이에요. 이 수박은.
근데 누가는 그러더라. 이 꼭지 보고 안다고.
어.
근데 뭐 꼭지가 이렇게 구부러진 게 좋다. 어떤 사람은 이거 이렇게.
아니요, 구부러진 게 낫죠. 이게요, 옛날에 노지 거 했잖아요.
예.
노지거 햇빛을 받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구부러져요. 여기가 이렇게 구부러진다. 이쪽 햇빛을 밟은 거, 이쪽이 잘 익고 이쪽이 덜 익었다. 반대편이.
예.
오면은 꼭지 쓴 거는 아직 어리다는 거야, 나이가.
아, 그 수컷이 아니고 나이 어리다는 거.
나이가. 예, 나이가 어리는 거야, 아직.
40년 경력? 사람들 뭐 이거 뭐 선이 어떻고 뭐 흠집이 어떻고 따지는데.
아니에요. 얘들이 지금 이것도 저기 뭐야, 여기서 컴퓨터 해가지고 수박에다 연 해가지고 줄을요.
네.
저거 같이 이 우리 속 내장 저 내시경 하는 거 같이 걸어요. 그러면 이 수박이 딱 가면 이게 몇 프로 몇 도 저기 나와요.
온도, 당도.
당도가. 예, 당도가 찾은 게 딱 떠요, 그게. 지금 그렇게 돼요, 기술들을. 가지고 지금 뭐 안 익고 맛없고 그런 게 없어요. 거의.
이제 시장에서 수박을 고를 때 우리 흔히들 뭐라고 그래요? 배꼽이 크다, 작다. 그 다음에 검정색선, 이게 깊이 들어갔다, 진하다. 그 다음에 또 뭐 벌꽃, 이제 수정, 이게 많으면 좋다. 어떤 사람은 이 색깔이 검고 파란 게 좋다, 아니면 누런 게 좋다. 가지각색으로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제 먹어보면 배꼽이 작다, 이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꼭지가 휘어졌다, 아니면 직선이다, 이거는 크게 좌우되지는 않는다 그래요. 단지 그 수박을 이제 수확을 할 때 좀 됐느냐 안 됐느냐, 그러니까 오래됐느냐 안 됐느냐, 이런 구별이고, 이 배꼽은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꼽이 작은 게 수박 이제 그 잘랐을 때 안에 보면은 힘이 박히는 수가 있어요. 수박 힘. 요런 게 작습니다. 그리고 이 검정색 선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청색 선, 요게 일정한 게 좋아요. 그거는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수박 모양을 볼 때 수박 모양이 어느 정도 일정한 게 좋습니다. 둥글게. 근데 뭐 각이 졌다든가 아니면 그 수박 밑에가 약간 누렇게 된 게 있어요. 요런 거는 맛이 떨어져요. 그 누런 부분은 수박이 좀 덜 익었고 오래 보관하면은 그곳은 변질이 좀 빨리 돼요. 그래서 수박을 이제 고를 때 꼭지를 보고 고른다, 아니면 또 뭐라 그래, 꼭지가 꺾였다, 일자다 이런 거 많이 따지고 그래요. 근데 물론 꺾인 게 맞긴 맞아요. 그리고 두드려 보고 고른다? 전문가는 맞죠. 근데 촉감이 달라요. 두드려 보면은 약간 탱탱한 게 있고 어떤 거는 약간 뭐라 그럴까, 스펀지가 살짝 그 촉감이 다른 게 있어요. 그리고 또 무게를 보기도 하는데 그거는 잘 안 맞아요. 무게가 뭐 무겁다 가볍다, 이제 그래서 무게가 무거운 게 맛있다 그러는데 실제로 그거는 먹어보면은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수박을 고를 때 이 상처 요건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연두색, 청색 이렇게 하는데 약간 그 밝은 연두색 요런 수박이 좀 맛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수박은 이제 많이 다뤄본 사람들은 두드리고 이런 거 안 봐도 한번 보면은 그냥 안 돼요. 그러니까는 굳이 가서 이게 맛있다 저게 맛있다 따지지 말고 좀 뭐 하면은 그냥 주인한테 그냥 맛있는 거 주세요. 이렇게 이제 수박을 썰어 놓고 맛보고 가라고 그래요. 이런 수박 다 맛있어요. 왜 맛있느냐? 주인은 알아요. 어떤 수박이 맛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시범적으로 맛보여주는 수박을 맛없는 건 내놓겠어요? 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수박을 보관할 때 꼭지를 감싸주던가 아니면은 그 수분이 증발되지 않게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주거나 이렇게 하면은 수박을 약간 장기 보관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떤 집은 보면 수박 꼭지를 이렇게 싸놓은 집이 있어요. 그거는 약간 장기 보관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수박은 이제 그 써는 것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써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수박을 썰 때 이렇게 삼각형, 사각형으로 이렇게 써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먹는 그 분위기나 아니면 모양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죠. 그래서 어느 것이 좋다, 어느 것이 안 좋다, 그 구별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일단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듯이 보기 좋은 수박 썰어 놓은 게 먹기도 좋고 입에 딱딱 들어가니까 먹기 좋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수박씨도 같이 먹으세요. 웬만하면 수박씨에 좋은 성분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박씨 버리지 말고 같이 먹으면 더 좋습니다.